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7월 29일입니다. 오후 5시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약 5천만 XRP가 빠져나갔다. 리플 고래 매수를 재개를 했는지에 대한 기사네요. 자, 2200만 개, 2200만 개, 약 4,560만 XRP가 이체가 됐습니다. 이것은 2,710만 달러로 추측, 추산된다. 최근 다소 주춤했던 암호화폐 고래들의 XRP 매수가 다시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다라는 기사가 떠서 약 5천만 개 정도 이체가 됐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저는 뭐 지금의 이러한 움직임 뿐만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의 어떤 살짝 이렇게 uptrend 되는, 상승 추세가 되는 그런 분위기를 보고 저는 세 가지가 간단하게 떠올랐는데요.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5천만 XRP 이체 대지각 변동. 자, 어떤 지각 변동을 위한 것들이 임박해 있는지, 네, 첫 번째는 여러분도 펀더멘탈 정리하는 마인드로 들어보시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리플 판결이 임박해 있다. 2023년 작년 10월 13일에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약식 판결을 통해서 XRP의 손을 들어준 것이나 다름없었고, 그리고 그로부터 1년 이상이 지나고 있는 시점에서 최종 판결이 나온다면 또 리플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의미에서 리플 판결이 임박해 있다. 두 번째는 금리 인하가 임박해 있다. 임박해 있다. 그렇습니다. 금리 인하가 임박해 있다. 이 페드워치를 보시면 7월 31일이니까 이틀 뒤입니다. 이제 2일 12시간 29분 58초 57초 지나고 있는데요. 이때는 7월 31일, 한국 시간으로는 8월 1일 오후 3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동결할 확률이 95.9%, 그리고 금리 인상 7월 달에 깜짝 금리 인상을 선언할 수도 있다. 이 퍼센티지도 4.1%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더 진한 것은 이제 9월인데요. 9월의 경우에도 금리 인하, 9월에는 금리 인하를 하겠다. 525에서 550, 500에서 525니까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지금 85.8%의 퍼센티지가 나오고 있다. 이것은 곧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송 임박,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임박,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정권 교체 임박. 정말 굵직굵직한 진짜 큰 이슈들이죠. 소송 해결되고 금리 인하 또 개시되고 정권 교체. 네, 지금 바이든 정부가 정권을 잡고 있지만 물러나게 됐고, 그러니까 후보직에서 물러나게 됐고, 그 뒤로 부통령인 카말라 해리스가 네, 추천과 추대를 받아서 지금 대선 후보로 활동을 시작하고 있는 모습인데, 네, 어쨌든 간에 도널드 트럼프가 정권 교체를 만들어낸다면 매우 역사적인 비트코인의 매우 은혜로운 순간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60%, 38%, 60, 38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지표 쭉 해보면서 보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죠. 원유, 자, 원유 먼저 보겠습니다. 77달러 나쁘지 않습니다. 쫙 내려가죠. 못 깨고 있죠. 나쁘지 않고요. 달러 인덱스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404. 404. 그렇습니다. 환율은 1481원, 뭐 나쁘지 않은 뭐 환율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욕심 탐욕 지수까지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74, 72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다시 상승이 어떤 기술적으로 또는 이슈적으로 임박해 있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이게 어떻게 실제 또 가격과 같은 결과로 연결되는지는 뭐 더 지켜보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켜게 될 때 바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좋은 밤 보내시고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